아니!
이렇게 의식하면
방송하는 거야?
안녕하세요, 백힐입니다. 다이어트 치팅데이를 가졌는데요. 이렇게 먹어도 살이 과연 빠질까요?
Let's get it.
짠, 짠, 짠.
큰 거부터 먹으라 그랬어.
왜? 그게 맛이 좀 덜 하나?
응.
하얀 거 다음은?
요거. 맛있다, 나. 나 왜 배가 부르지?
어? 아니, 선생님.
뭐?
초밥 두 조각에 맥주 반잔 마셨다고 배가 부르면 곧 만들 수 있겠지? 인싸시구나.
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는
더 가까이 가야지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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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친구의 딸의 친구.
엄마 친구, 딸 친구.
침대 위에서 시간 한 대 피고 나와야 돼, 그 정도면.
우야야야야야. 우야야. 아, 놔주는 거야? 그래서
엄청 어리네.
아니야, 이건 미안한 게 아니야. 어제는 또 세미나 갔거든, 어제.
얄짤 없어. 그래? 자연스럽게. 아, 또 팔 근육 또 자랑.
아, 이거 약간 방송에 방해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습관성이야, 이거. 습관성이래. 습관성 노출.
아, 최고다.
아, 짠해, 짠할까? 아, 그 정도면 큰 돈.
엄청 큰 도움이지.
손연기 잘하네. 새로운 전을 받았습니다.
자막 넣어줄게.
아니 그 계속 못하겠다 그러면서 시키면 다 해.
이거 망한 거면 말해줘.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어차피 그냥 빨리 빨리 감기 하면은.
아, 쓰리?
안에
그러니까 난 사람들이 뭘 마시길래 이게 뭔가 했는데 맥주.
응?
방송하는 거야?
유튜브.
브이로그.
유튜브?
내가 민수님이야?
아, 닭의 꽃이다. 이거 해도 돼?
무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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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명.
샵 해도 돼? 조회수 10.
<laughs>
<laughs> 미영만 보여줬네.
야, 너네 한번 찍어줄게. 16초 동안.
너무 각 잡고 하는 은밀한 느낌이야.
그리고 이게 딱 세 등분으로 나눴을 때 딱 3분의 1 지점에 얼굴이 나오게 해야지. 그래서 걔도 두 명이서 같이.
아,
아예 그 문화가 다를걸?
나나 막 이러고.
아, 그런 거야지, 그런 거지.
사업하고 싶어졌어?
아니, 저 자기가 사고 싶어 했던 거잖아.
난 무조건 튀면 안 돼.
왜 튀면 안 돼?
우리가 NBA 마지막에 갔거든? 완전히 갔는데 그 지훈이가 입었던 색깔 있잖아.
10개, 10개 써봤어. 라임 색깔, 형광 라임.
그거 골든.
사고 싶어. 근데 아침에 가고, 셋인데 걔가
나를 진짜 잘 잡았지. 주말 끼고 갔는데 하필이면 딱 유성이 딱 떠오르고.
얘네들이 내려왔단 말이야. 근데 순서가 우리 내려오니까 노이로제가 걸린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씻고 나.
나 제후.
호병 대단하네. 심심하고 차여가지고.